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면을 위한 일곱 가지 음식. 잠시 눈을 감고 이것을 상상해 보세요. 밤이고 피곤하고 불을 끄고 눕습니다. 하지만 머리는 생각을 멈추지 않습니다. 뒤척이고 천장을 응시하고 눈을 감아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잠이 오지 않습니다. 또는 더 나쁜 경우 잠이 들었다가 갑자기 새벽 두세 시에 아무런 이유 없이 깨어납니다. 익숙하게 들리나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십 세부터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잠을 잘 못 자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피곤함이 아닙니다. 매일 잠을 잘 못 자면 건강, 기억력, 에너지, 심지어 삶의 몇 년까지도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만약 제가 화학물질 없이, 약물 없이 어릴 때처럼 깊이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연식품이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당신의 뇌에 직접적으로 말하여 이제 쉴 시간이야 라고 말하는 음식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강력한 음식 중 일곱 가지를 발견할 것입니다. 일부는 이미 당신의 부엌에 있지만 아마도 그것들이 당신의 수면을 위해 진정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몰랐을 것입니다. 휴식을 개선하고 상쾌하게 일어나며 알약에 의존하는 것을 피하고 싶다면 끝까지 저와 함께하세요. 그리고 잠을 잘 못 자는 사람을 안다면 이 비디오를 공유하세요. 잠을 잘 자는 것은 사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필수입니다. 가장 놀라운 것 중 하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몬드, 깊은 수면의 조용한 수호자. 아삭한 간식처럼 보이지만 아몬드에는 숨겨진 초능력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작은 천연 수면 캡슐과 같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왜냐하면 몸을 진정시키고 근육을 이완시키며 심박동을 낮추는 미네랄인 마그네슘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몸에게 진정해, 하루가 끝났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코르티솔이 높으면 마음은 멈추지 않는 생각들로 가득 찹니다. 청구서, 당신이 나눴던 대화, 내일 해야 할 일들, 그리고 아무도 그렇게는 잠을 잘 수 없습니다. 아몬드는 그 정신적 소용돌이를 진정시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또한 뇌를 보호하는 비타민 E와 자는 동안 혈당이 갑자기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좋은 지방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벽 세 시에 몸이 에너지가 부족해서 깨어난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아몬드는 그것을 방지합니다. 이상적인 것은 자기 한 시간 전에 작은 한 줌의 아몬드를 먹는 것입니다. 생으로 먹거나 시간이 있다면 몇 시간 전에 물에 담가둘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몸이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하도록 도와줍니다. 집에서 직접 아몬드 우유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담가두고 따뜻한 물과 함께 섞고 원하면 약간의 시나몬을 추가하기도 합니다. 눕기 전에 따뜻하게 마시면 몸이 저절로 이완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과일 그릇에 있던 천연 진정제. 바나나가 맛있고 편리할 뿐만 아니라 잠을 잘 자게 해주는 과일 중 하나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맞습니다. 부엌에 있는 그 바나나가 필요한 휴식을 취하는 데 최고의 알랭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세 가지 매우 중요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칼륨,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비 육. 이 세 가지는 몸을 진정시키는 완벽한 팀입니다. 칼륨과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몸이 팽팽한 밧줄처럼 긴장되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미네랄들은 천천히 그것을 풀어주며 근육에 대해 이제 쉴 수 있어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비 육은요? 그것은 당신이 먹는 트립토판이라는 것을 매우 특별한 물질인 세로토닌으로 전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세로토닌은 당신을 차분하고 평화롭게 느끼게 만듭니다. 그런 다음 몸은 그것을 멜라토닌으로 전환하는데 이것은 뇌에 이제 잘 시간이야 라고 말하는 녹색 신호와 같습니다. 매일 밤 불안한 다리로 잠에서 깨곤 했던 육십오 세의 여성 로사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녀는 자기 한 시간 전에 갈색 반점이 있는 잘 익은 바나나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그녀는 침대에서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몇 주 후 그녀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밤새도록 잤습니다. 마법인가요? 아닙니다. 자연과학입니다. 그 효과를 더욱 높이고 싶으세요? 귀리 우유로 따뜻한 바나나 크림을 만들어 보세요. 부드럽고 따뜻하며 맛있는 것 외에도 몸이 안전하고 잠들 준비가 되었다고 느끼게 도와줍니다. 한 가지 더 비밀. 약간 덜 익은 바나나를 먹어도 좋습니다. 그것은 저항성 전분이라는 특별한 섬유질을 가지고 장에 좋은 박테리아를 먹입니다. 그리고 행복한 장은 차분한 뇌에 행복의 신호를 보냅니다. 바나나는 알약처럼 잠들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재우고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잠들 때까지 부드럽게 노래를 불러주는 어머니와 같습니다. 체리, 내부 시계를 재설정하는 작은 빨간 버튼. 체리는 단지 달콤하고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또한 당신의 내부 시계를 재설정하는 작은 빨간 버튼과 같습니다. 거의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지만 당신의 몸에서 모든 것을 제어하는 그 시계 말입니다. 배고플 때, 에너지가 있을 때, 그리고 무엇보다도 잠을 자야 할 때.
체리가 잠을 자는데 그렇게 많이 도움이 되는 이유가 아시나요? 왜냐하면 천연 멜라토닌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당신의 뇌가 눈을 감고 쉬라고 말하기 위해 만드는 바로 그 호르몬. 하지만 많은 노인들에게선 나이가 들면서 그 생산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몸은 혼란스러워지고 언제 꺼져야 할지 잘 모르게 됩니다. 바로 그때 체리가 작은 도우미로 등장합니다. 자기 한 시간 전에 신선하거나 냉동된 체리를 열 개에서 열다섯 개 먹으면 몸에 필요한 신호를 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수면 모드 활성화됨이라고 말하는 작은 램프를 켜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만이 하는 일도 그것만은 아닙니다. 체리에는 또한 안토시아닌이라는 화합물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복잡하게 들리지만 매우 간단한 일을 합니다. 뇌의 염증을 줄입니다. 두통, 피곤함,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기분으로 깨어난 적이 있나요? 많은 경우 그것은 깊은 수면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체리는 몸이 스스로를 수리하고 마음이 정화되는 수면 단계에 도달하도록 도와줍니다. 또 다른 비결, 빛이 적은 시기, 가을이나 겨울과 같은 것이 있다면 몸은 자연적인 수면 리듬을 잃을 수 있습니다. 체리는 다처럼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와줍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모든 체리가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봉지에 들어있는 말린 체리는 종종 설탕이 많습니다. 그리고 설탕은 쉬어야 할 바로 그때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신선하거나 냉동된 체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먹거나 아몬드나 귀리 우유에 약간 섞어 먹을 수 있습니다. 체리와 바나나를 넣은 부드러운 미니 스무디도 이상적입니다. 맛있고 쉽고 당신의 몸이 감사할 것입니다. 수면과 평온의 녹색 수호자, 키위는 때때로 눈에 띄지 않는 작고 솜털 같은 녹색 과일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매우 강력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수면 개선에 관해 가장 과학적으로 연구된 식품 중 하나입니다. 그 고향인 뉴질랜드에서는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으며 모두 같은 것을 말합니다. 자기 전에 키위를 먹으면 더 빨리 잠들고 더 깊이 그리고 더 오래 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왜일까요? 왜냐하면 키위에는 몸을 이완시키고 마음을 평화롭게 느끼게 하는 물질인 세로토닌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쉴 수 있어 라고 말하는 내부적인 애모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알듯이 세로토닌은 나중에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이것은 뇌가 잠들라는 자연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키위에는 또한 비타민 C와 비타민 E라는 두 가지 매우 강력한 항산화제가 있습니다. 그것들은 무엇을 할까요? 그것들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이것은 몸 안에 보이지 않는 연기와 같아서 흐릿하고 에너지가 부족하거나 명확하게 생각하기 어려운 느낌을 줍니다.
잠을 잘 자면 그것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키위는 그 과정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듭니다. 흥미로운 세부사항, 키위 껍질에는 과육보다 훨씬 더 많은 섬유질과 항산화제가 있습니다. 네, 먹을 수 있습니다. 잘 씻고 솜털 일부를 부드럽게 닦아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 추가적인 섬유질은 장에도 도움이 되며 행복한 장은 뇌 행복의 신호를 보냅니다. 이상적인 조합을 원하시나요? 자기 한 시간 전에 키위 하나와 바나나 반 개를 드세요. 바나나는 트립토판을 제공하고 키위는 세로토닌을 제공합니다. 함께 그들은 마치 수면팀처럼 몸이 멜라토닌을 생성하도록 돕습니다. 또는 더 가벼운 것을 선호한다면 키위, 바나나, 그리고 따뜻한 귀리 우유에 약간 섞어 먹은 스무디를 만들어 보세요. 달콤하고 부드러우며 안에서부터 당신을 감싸 안습니다. 작지만 키위는 더 나은 휴식을 취하는 데 있어서 많은 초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부작용이 없고 다음날 이상한 느낌을 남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단지 평화와 진짜 잠뿐입니다. 귀리, 전날 밤에 시작되는 조용한 각성. 많은 사람들은 귀리가 아침 식사로만 먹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이 자기 전에도 최고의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왜냐하면 귀리는 몸이 안에서부터 따뜻한 담요처럼 조금씩 이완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귀리에는 마그네슘이 있어 근육과 심장을 진정시킵니다. 또한 아연이라는 미네랄도 있습니다. 이것은 몸이 멜라토닌을 생산하도록 도와줍니다. 이것은 뇌가 잠들라는 자연적인 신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귀리에는 느린 배터리처럼 복잡 탄수화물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먹으면 몸은 여러 시간 동안 안정적인 방식으로 에너지를 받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새벽 세 시나 네 시에 깨어난 적이 있습니까? 많은 경우 그것은 몸이 연료가 없어서 경보를 보내기 때문입니다. 귀리는 그 문제를 예방해서 잠드는 동안 에너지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더욱이 귀리에는 자연적인 진정제 역할을 하는 아베닌이라는 특별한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약처럼 갑자기 잠들게 하지는 않지만 마음이 조용해지고 생각의 소음이 줄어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간단한 레시피. 따뜻한 아몬드나 귀리 우유에 귀리 반 컵을 넣고 약간의 계피를 넣고 있다면 다진 견과류를 살짝 넣으세요. 더 나은 수면을 돕는 부드럽고 맛있는 요리입니다. 더 가벼운 것을 원하시나요? 바나나, 식물성 우유, 그리고 갈아놓은 귀리 한 티스푼으로 스무디를 만드세요. 쉽게 소화되고 딱 알맞게 배부르며 야간 포옹과 같습니다. 귀리는 잠을 잘 자게 도와줄 뿐만 아니라 다음날 기분도 좋게 합니다. 그리고 깊이 잠을 자면 더 맑고 더 행복하며 살고 싶은 욕구가 더 많이 생깁니다. 캐모마일, 마음을 어루만지고 자연스러운 수면으로 이끄는 꽃.
우리 모두 캐모마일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할머니들이 누군가 긴장하거나 배가 아프거나 잠을 못 잘 때 만들어주시던 그 차입니다. 하지만 소수의 사람들만이 아는 것은 올바르게 준비하면 캐모마일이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천연 진정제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화학물질이 없고 중독성이 없으며 오십 세 이상이라도 아이처럼 잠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비밀은 아피게닌이라는 물질에 있습니다. 캐모마일 꽃에서 발견되는 천연 화합물로 뇌에서 메신저 역할을 합니다. 몸이 불안을 느끼는 곳에 도달하여 괜찮아, 이제 쉴 수 있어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비결이 있습니다. 캐모마일을 준비하는 방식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뜨거운 물에 티백을 일 분만 넣으면 효과가 매우 약합니다. 정말로 효과가 있으려면 티백이 아닌 말린 꽃 전체를 사용하고 끓지 않는 뜨거운 물에 컵을 덮은 채로 팔 분에서 십 분 동안 우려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에센셜 오일이 빠져나가지 않고 모든 좋은 성분이 물에 남게 됩니다. 추가 팁이요. 캐모마일을 약간의 천연 꿀이나 패션 플라워, 레몬밤과 같은 다른 이완 허브와 결합하세요. 그리고 이것을 매일의 의식으로 만든다면 어두운 조명, 전화기 없음, 부드러운 음악, 뇌는 그것을 취침 시간과 연관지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캐모마일은 당신을 기절시키는 알약과 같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장가와 같습니다. 잠을 강요하지 않고 자연스럽고 달콤하게 그래야만 하는 것처럼 당신을 초대합니다. 일곱 번째, 호두는 뇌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마음이 평화롭게 쉴 수 있도록 돕는 보물로 가득 찬 작은 상자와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심장에 좋다고 알고 있지만 특히 오십 세 이후에 잠을 잘 자는데 가장 좋은 동맹 중 하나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왜냐하면 호두에는 몸이 필요로 하지만 스스로 생산할 수 없는 좋은 지방, 즉 오메가쓰리와 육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방들은 뇌가 깊고 중단 없이 잠들게 도와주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생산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부분, 호두에는 이미 천연 멜라토닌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즉, 몸이 아무것도 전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 한 시간 전에 호두 네다섯 개만 먹으면 뇌에 불을 끌 때 필요한 곳을 정확히 주는 것입니다. 또한 근육을 이완시키고 몸의 텐션을 낮추는 마그네슘도 있습니다. 그리고 평온하고 만족감을 느끼게 하는 물질인 세로토닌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트립토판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합쳐지면 마치 누군가 부드럽게 등을 쓰다듬어 주는 것처럼 몸이 이완됩니다.
팁! 먹기 몇 시간 전에 호두를 물에 담가 두면 몸이 더 잘 소화합니다. 그리고 바나나나 키위 조각과 엮으면 탄수화물 덕분에 트립토판이 뇌로 더 쉽게 전달됩니다. 그것은 퍼즐이 완벽히 맞춰지도록 올바른 조각을 주는 것입니다. 자기 전 물에 불린 호두와 과일 조각 한 작은 그릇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하는데 몇 분 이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잠을 잘 자는 것은 운의 문제가 아닙니다. 때로는 단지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는 문제입니다. 이제 이 일곱 가지 마법의 음식을 알았으니 궁금할 것입니다. 어떻게 사용하나요? 다 같이 먹어야 하나요? 진정하세요. 복잡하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조금씩 간단하고 꾸준하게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몸이 잠을 잘 못 자는데 익숙해진 것처럼 잘 자는 법을 다시 배울 수도 있습니다. 첫째, 모든 음식을 동시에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며칠에 걸쳐 접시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블루베리 한 줌과 갈아 넣은 아마씨 한 티스푼을 넣은 그릭 요거트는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오에는 닭고기나 지방이 많은 생선 한 포션을 퀴노아 샐러드와 함께 먹을 수 있습니다. 오후에 배가 고프다면 코티지 치즈나 호두 몇 개를 곁들인 간식은 무겁지 않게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에는 계란이나 콩과 같은 살코기 단백질을 채소와 함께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일주일에 여러 번 이러한 음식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각 음식을 세 번 또는 네 번 먹을 수 있다면 몸이 알아차릴 것입니다. 더 많은 힘, 더 적은 피로를 느끼고 움직이고 걷고 간단한 것을 즐기는 것이 더 쉬워질 것입니다. 또한 물을 마시고 잘 자고 부드러운 산책만으로도 매일 움직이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러한 음식들은 몸이 움직이고 잘 쉴 때 더 잘 작동합니다. 그것들은 퍼즐 조각과 같습니다. 각각이 중요하지만 함께하면 마법을 부립니다. 이 컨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좋아요를 클릭하세요. 이 비디오를 사랑하는 사람과 공유하세요. 왜냐하면 아마도 그 사람은 오늘 이것을 들어야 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활성화하세요. 왜냐하면 매주 우리는 과학에 기반을 두고 당신을 돌보기 위해 고안된 이와 같은 정보를 업로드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번 주에 어떤 음식을 포함하기 시작할 건가요? 날마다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완전한 메뉴를 준비해 주시길 원하시나요? 당신의 답변을 읽는 것은 우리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더 많은 비디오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신의 힘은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의 다음 식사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당신의 몸을 그것이 가진 선물처럼 돌보세요.